장갑부터 뽑아보죠, 형님들. 10개 딱 10개만 뽑을게요. 15강 이상 10개만 딱 뽑을게요, 형님들. 15강 이상 10개 정도. 점률만 좋으면 의형제는 딱히 의형제는 버프만 받는 거지. 의형제 투력이 낮고 적고 해서 거기서 막 버프가 약해지고 강해지고 그런 거 없습니다. 갈게요. 15 이상부터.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스타트 좋아요? 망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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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만 떠라. 제발. 아이고, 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편하게 여쭤보세요. 제발 올라가자. 10 대성공? 와, 거기서 안 붙네. 아니, 다 실패야? 뭐야? 무슨 일이야?
이거는 재물. 직업 변경을 하려는데 70까지 키울 때 하둠으로 포괄받던데 그런 메인 퀘스트는 안 깨면서 키워도 되나요? 형님, 그 성장 구간, 그러니까 메인캐를 매는 구간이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형님, 자, 제가 검은사막 필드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일반 필드가 있어요. 일반 필드, 그 다음에 하둠이 있어요. 하둠 필드. 그 다음에 하둠보다 더 좋은데, 형님, 혼돈 필드, 혼돈 사냥터. 그 다음 뭐 균열 1, 뭐 균열 2, 그 다음에 뭐 이전선, 최전선, 뭐 nightmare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형님이 혼돈 필드에서 자사 구간이 좀 있어요. 자사 구간이 좀 와. 이 자사 구간이 왜 오냐면 혼돈 사냥터를 갈 투력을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메인캐를 진행을 해서 혼돈 사냥터를 가는 거지, 뭐 꼭 메인캐를 꼭 밀지 말라 이런 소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메인캐는 어찌됐건 밀어야 돼. 깨면서 키워야 되는데 이 자사 구간에는 메인캐를 굳이 안 밀어도 돼. 어차피 메인캐가 밀다가 막혀요. 예. 투력이 딸려서 메인캐가 밀다가 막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투력을 올려서 혼돈 사냥터를 가게 됩니다. 보통 일반 필드에서 56렙에서 57렙까지, 57렙에서 56렙 이쯤 되면 하둔 필드에 진입을 해요. 그러면 하둔 필드에서 70까지 키웁니다. 70까지 키우시고 이제 혼돈 사냥터로 어떻게 가냐, 12,000 투력 있죠. 12,000 투력을 찍어요. 뭘 해서라도 12,000 투력을 찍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 혼돈 사냥터를 갈 수 있는 지름길이 있어요. 바심적 경계라는 지역이 있는데 이쪽으로 수동으로 말을 타고 메인캐를 안 밀고 수동으로 혼돈 사냥터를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메인캐를 안 밀고 가잖아. 그러면 이거는 그냥 혼돈 사냥터에서 축을 먹어요. 뭐 축이나 핵을 모아가지고 이제 혼돈 아이템을 만들어. 혼돈 아이템 만들면 투력이 많이 올라가. 그러면 그때 다시 이제 메인캐를 또 미는 거야. 이해되셨을까? 그때 다시 또 메인캐를 밀어요. 메인캐를 밀다 보면 투력 올라가요. 그러면 이제 뭐 균열도 균열이란 데도 갈 수 있고 균열 2란 데도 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이전선, 투력이 계속 쭉 올라가다 보면 이전선, 뭐 최전선, nightmare도 입장하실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뭐 세부적인 것도 많이 있어요. 근데 제가 간단하게만 형님한테 그냥 설명드린 거예요. 간단하게. 이건 진짜 간단하게 설명드린 거고 세부적인 설명 엄청 많습니다.
제가 플래처 77레벨 발렌시아 남부 밖에 못했습니다. 투력은 18,000인데 쿠노이치 키우고 싶어서요. 아직은 무리일까요? 플래처의 형님? 아니, 지금 직변 안 하셔도 돼요, 형님. 아니, 직변권이 있어요, 직변권? 형님, 직변권이 있으세요, 혹시? 직변권이 있어요, 형님? 아, 6,000펄인데 괜찮으세요? 직변하는데 6,000펄 정도 들어요, 형님. 괜찮으실까? 형님이 6,000펄이 안 아까우시다면 괜찮습니다. 아, 4,000펄. 4,000펄이 형님 안 아까우세요? 아, 괜찮으시겠어? 형님, 플래처에서 쿠노이치 간다고 많이 차이는 없어요. 괜찮으시겠어요? 나중에 지금 쿠노이치 말고 앞으로 밸런스 패치될 캐릭터들이 몇 개 있어요. 7월달에 형님. 그 캐릭터들 나오는 거 보고 가셔도 돼요, 형님. 지금 당장 뭐 쿠노이치 가지 말고 그 캐릭터가 어떻게 그 나머지 밸런스 패치되는 캐릭터들이 더 좋아질 수도 있어. 훨씬 쿠노이치보다. 그거 보고 직변 가셔도 돼요, 형님. 지금 당장 가시는 것보다. 근데 뭐 형님 쿠노이치 진짜 난 쿠노이치 너무 좋다 그러면 하셔도 되고. 근데 쿠노이치가 캐릭터가 지금 좋은 캐릭터긴 맞아서 굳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그게 있어요. 이게 지금 형님 지금 메타는 지금 캐릭터 메타가 뭐가 제일 좋냐? 도제, 버서커. 이게 제일 세거든요. 진짜 도제 버서커가 진짜 세요. 형님. 솔라리스. 그다음에 뭐 홍련도 좋고 나쁘지 않고, 그다음에 커세어가 엄청 센 거 아닌데 커세어도 지금 많이 쓰죠. 지금 제일 많이 쓰는 캐릭터가 이렇게 많이 써요, 형님. 근데 그 중에 쿠노이치도 많이 씁니다. 쿠노이치도 많이 써요. 아, 투력 15,000? 형님이 18,000인데 15,000짜리 한테 졌다고요? 그거는 질 수가 없는데, 형님. 형님, 타겟 잡았어요. 타겟 잡고 때리신 거예요? 타겟팅?
아, 자동으로. 필드에서 형님 자동으로 하면 좀 빡세요, 형님. 예. 근데 웬만하면 안 지실 텐데, 형님. 형님, 혹시 뭐 PVP 스킬이랑 PVP랑 PVE랑 스킬 세팅을 혹시 나누셨을까? 그리고 이제 뭐 PVP 사용할 때 펫도 나뉘거든요. 뭐 펫이나 뭐 연금석도 많이 나뉘어요, 형님. 그런 것도 혹시 준비되고 하셨을까? 근데 형님 추력 18,000인데 상대방이 15,000이었다고? 웬만하면 질 수가 없는데, 형님? 아, 너무 움직여서. 형님, 스킬을 좀 조정해 보시겠어요, 형님? 스킬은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형님 거? 지금 이 캐릭터가 플래처거든요? 사냥 스킬이 이렇게 돼 있어요, 형님. 사냥 스킬이 이렇게 돼 있어, 지금. 혹시 이거랑 사냥 스킬이 형님 다를까요, 지금? 형님 거?
No point in blaming you, you did not know. Oh, I'm gonna do this on my own. No point in blaming you, you did not know. Oh, I thought you were the one for me. That's why I gave you everything. Held you close by the stormy seas. Oh, you meant the world to me.
확인되셨을까요, 형님? 근데 이거는 플래처, 그러니까 이거는 이 본주 형이 이렇게 그냥 사용하시는데 플래처 유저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캐릭터는, 근데 저도 플래처 할 때 이렇게 스킬 세팅하거든요. 저도. 많이 달라요. 이렇게 한번 맞추고 사냥해 보시겠어요? 이렇게 맞추고 빛의 저격 쓴다고? 빛의 저격, 고투일 때 빛의 저격 쓰는 것도 좋죠. 근데 빛의 저격을 넣게 되면 너무 이동해, 캐릭터가. 너무 이동해. 빛의 저격이 나쁜 스킬은 아닌데 너무 이동해요. 네. 아니요. 이거 그냥 무난해요. 무난합니다. 무난해요. 이걸로 한번 써보세요, 형님. 형님 지금 스킬 트리 다 빼고 이걸로 바꿔서 한번 써보세요.
스킬 세팅 한번 해보시고 한번 사냥해보세요, 형님. 되셨나요, 혹시? 세팅 되셨나요, 형님? 자, 이거 맞춰서 한번 해보세요. 한번 사냥해보세요, 형님. 어떤가 한번. 옛날에 플래처가 좋았는데 지금 플래처가 그렇게 사냥터가 엄청 막 뛰어나진 않아서. 옛날엔 진짜 좋았지. 지금은 아처가 좀 더 낫죠. 7. 좋아. 올라가자. 8. 10. 올라가자, 친구야. 올라갈 수 있어? 친구야? 와, 이걸 안 올라가네. 아, 재료가 없다. 와.
똑같은 것 같다고? 근데 뭐 사냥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는 없지 않나? 형님? 뭐 그니까 막 엄청 막 왔다 갔다 하진 않잖아. 근데 쿠노이치가 더 왔다 갔다 해요, 형님. 형님 쿠노이치를 가고 싶다 하시죠? 쿠노이치가 더 왔다 갔다 해요. 괜찮으시겠어요? 그나마 플래처는 얌전한 편인데? 형님은 그 지금 혹시 그 아까 맞으신 분 캐릭터가 뭐예요? 형님이 그 캐릭터 드셨다는 캐릭터가 직업이 뭐예요? 아, 재료가 없는데? 한 번만 떠줘, 제발. 한 번만 떠줘, 제발. 제발, 친구야? 아, 이걸 안 떠주네. 어, 좋아. 아, 도제야. 도제가 지금 제일 세요, 형님. 도제가 진짜 세. 제발. 제발, 붙어줘. 와, 이걸 안 붙네. 와, 이건 안 붙어?
You turned toward me and looked so weak. I've never seen you with such tired eyes. And everything we said we'd be, we just traded for a coat and a tie.
벨페요, 형님? 벨페 7월달에 두 개 정도 있는 걸로 알아, 형님. 두 건 정도? 7월달에. 제발 가자. 좋아. 좋아. 좀만 더. 좋아? 대성공 한 번만?
Those I tree,
아, 14가. 아, 까비. 1강 올랐네. 와. 너무한 거 아니냐?
your toes, fire grows. You are ready for a different kind of life. You're silent for the wind is calling. You must return to the wild. You're silent for the wind is
아, 근데 플래처 나쁘지 않아요, 캐릭터.
return to the wild.
플래처 PVP 나쁘지 않은데, 형님? 아, 1강만 더 했으면 이건데. 플래처 나쁘지 않습니다.
Follow me down, there's no one around. Lay back and take your socks and shoes right off. That natural light is so damn polite, can make you feel just like you were young again.
물건을 살 때 신중한 것은 시간이 필요하다면 기다려줄 수도 있어. 다른 물건을 다시 보기. 현명한 선택, 아니, 현명한 선택이야.
Standing underneath the rose see you where the ocean meets the sky.
아, 뭐 안 사줬어, 뭐야.
Under our clothes.
아, 은하.